보로부두르 계속하겠습니다. 보로부드르 삼 층에 이제 상단, 상단 부처님 일대기 이십일하고 이십이, 그리고 이제 하단이, 아, 말씀드렸다시피 하단 이십일부터 삼십까지는 아직 어느 불교학자에 의해서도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우리나라에, 어, 요즘 굉장히 공부하시는 스님들도 많으시고, 어, 또 특히 이제 그 니까야 계통, 그 아함경, 아함경 계통을 공부하시는 스님들도 많으시고 학자들도 있으시기 때문에, 어, 한국 사람들에 의해서 그 보로부두르 밑에 구조가 밝혀지지 않은, 아직 전 세계 학자들에 의해서 밝혀지지 않은 것이 정말 밝혀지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썸네일 이 장면은 이제 보로부두르 관광청에서 홍보하는 것을 만드는 것인데, 음, 보로부두르 마누하라 호텔에 가면은 이걸 이제 항상 틀어주죠. 그래서 이제 보로부두르 그 미완성 부처님이 계신 제일 꼭대기를, 어, 그러니까 마치 이제 여기가 그 우주와 모든 것이 소통이 되는, 그렇겠죠. 뭐 뒤에 여기 칠 층, 팔 층, 구 층 가게 되면 완벽한 공에 나갈 때이기 때문에 소통이 다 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제 무아인데 뭐 그때는 정말 구하는 것도 없고 바라는 것도 없겠죠. 단지 이제 세상을 위해서 이제 필요한 일을 하겠다라는 그런 거밖에 없으니까 정말로 이렇게 뭐 말 한마디면은 온 우주와 다 소통이 되는, 뜻을 한번 세워도 다 소통이 되는 이제 그러한 되고, 그래서, 어, 이, 이 장면이 이제 그런 장면입니다. 마치 컴퓨터 칩처럼 이게 다 연결이 된다는 그런 의미예요. 네, 한번 그러면 우리가 이제 가볼까요? 여전히 이제 그 삼 층이 계속 그 방광대장엄경의 처태품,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이제 어머니 마야부인 태안에 들어가 있을 텐데요. 그 태안에 있을 때 이제 그 이십일 장면은 그 천인들이, 천인, 천인들이 이제 그 마야부인을 위해서, 그 마야부인을 위해서 이제 그 궁전을 새로 지어드려야 되겠다. 그래가지고서 도솔천과 타화제자천, 활학천 이런 데 있는 하늘의 천궁을 이제 지상으로 갖다 놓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그 방광대장엄경에서 한번 읽어, 읽어드리면, 제, 먼저 이제 제석천이 이제 제일 먼저 얘기하죠. 음, 세상의 궁전은 좋지 않아서 왕비가 계시기엔 적당치 않습니다. 도리천에 훌륭한 궁전이 있으니 가져와 보살께 받도리다. 이렇게 이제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야마천자는 나는 훌륭하고 묘한 궁전이 있어 도리천궁보다 뛰어났으며 저 야마천에 있으니 지금 가져다 보살께 받도리다. 그리고 또 어, 화락천자도 나에게 보배의 궁전이 있는데 마음대로 변화하여 생기는 바라. 장엄하고 심히 기묘하노니 원컨대 보살께 받도리다. 그리고 타화자재천, 욕계 육천 중에서는 제일 높은 천이죠. 나에게 미묘한 궁전이 있어 욕계천들 것보다 뛰어났으며 여러가지 보배로 장엄한, 한, 장엄한지라 깨끗하여 마음과 뜻이 기뻐집니다. 광명 매우 기묘하며 반짝거리고 둘레에는 향과 꽃이 흩어졌나니 원컨대 왕비께서는 편히 계시게 가져와서 보살께 받도리다. 그래서 이때 욕계의 여러 천자들은 공양을 하기 위해서 저마다 거기에 있는 궁전을 가지고 와서 수도다나 왕의 궁전에 와 닿았으며 그 왕도 보살을 위하여 묘한 궁전을 이룩하였는데 곱게 꾸며서 정세하고 화려하기가 인간 세상에서는 없는 것이었다. 그때 호명보살은 대엄삼매의 거룩한 힘으로 그 모든 궁전 가운데 다 아, 이 마야 성후의 몸이 나타나며 모든 보살이 오른편 겨드랑이에서 가부좌를 틀고 있게 하였느니라. 여러 천자들은 저마다 스스로 생각하기를 보살의 어머니는 나의 궁전에만 계시는구나 라고 하였느니라. 이제 무슨 소리냐면 이제 그 욕계 육천의 그 모든 천자들께서 이제 서로 이제 자기의 궁을 이제 가져다가 어 그 들게 하여 자기 자기의 궁전이 제일 좋다고 해서 그 궁전을 보시하였는데 이제 태 속에 있는 부처님께서 신통을 부리셔서 이 마야 부인이 각자 이제 그러니까 화 모든 궁전에 동시에 다 있을 수 있게끔 그래서 보시한 천자들이 아, 왕후께서 내가 보시한 궁전에 계시, 계시는구나 라고 느끼실 수 있도록 그 보시의 공덕이 보시의 공덕이 이제 보시한 사람에게도 기쁨을 줄 수 있는 그런 것을 하였느니라. 그래서 여기 이제 오른쪽에 다 이제 계신 요 꼬마 <laughs> 요 분이 이제 그 마야 부인 뱃속에 계시는 그 부처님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이렇게 다 있는 모습으로 이제 음, 그렇게 했습니다. 옆에 시녀들이 있고요. 그래서 그 천인들의 친절을 받아들이시는 마야 부인, 공의 나의 작용이 이제 펼쳐지는 것이 부조 이십일입니다. 그리고 어, 부조 이십일, 그 자타카 본생경에 있는 이십일인데 이게, 이게 지금 밝혀지지 않은 겁니다. 보통 이제 위와 아래와 어떤 식으로 연결이 돼 있는데, 위에서는 이제 그 천인들이 막 공양을 올리는 건데요. 여기서 보게 되면은 이제 두 분의 부부가 있고 어떤 자타카의 왕과 왕비겠죠. 그런데 그 여기 이렇게 묘사되어 있는 걸 보면 합장하고 있는 거니, 있는 거니까 법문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고개를 돌리고 있는 사람도 있고 쑥덕쑥덕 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이게 어떤 형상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뚜렷하진 않지만 이 여기 있는 것이 뭔지 모르겠어요. 음, 그 불교의 학자들이 밝혀두지 못하신 것을 제가 감히 짐작으로 뭐라고 할 수 없는데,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저기 신들하고 대화가 되는 사람들을 통해서 알고 싶었던 그런 미련하고 아둔했던 시절도 있지만, 한번 다음에 가시게 되거나 지금 여기서 이제 보시게 되고, 또 뭐 여기저기서 이제 자타카 법문, 본생경 법문, 부처님 전생경 법문 들으신 분들도 분명히 이제 이 시청자분들께서는 많으시, 많으실 테니까 한번 어, 이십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는 어떤 것일까라고 생각하시고 어떤 것 같다라고 해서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를 본생경에서 찾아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냥 어, 뭐 꼭 우리가 설명을 드려야 되는 건 아니고요. 여기서 한번 느껴보시는 것으로 해서 답을 찾으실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제 부조 이십이는 그 부조 이십이 하시, 하기 전에 이제 마찬가지인데, 그 예수님도 이제 기적을 저 많이 베푸시죠. 예수님 기적인데, 예수님도 이제 치병, 그 병을 다스리는 거는 보살들의 본분사죠. 그러니까 예전에 뭐 정말 몸뚱이가 다 아니에요. 근데 이게 아프거나 하면 안 되잖아요.
뭐 마가복음에 이제 베드로 장모의 열병을 고치심, 또 마가복, 마가복음의 문둥병자를 고치심, 또 막달라 마리아한테 붙은 일곱 귀신을 쫓아내는 누가복음 얘기, 그 다음에 눈, 눈먼 소경을 눈을 뜨게 하시는 마태복음 얘기, 또 귀신이 들려서 말 못하는 사람을 고치시는 마태복음, 어, 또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고치심, 이것도 마태복음, 뭐 가나안 여인의 귀신들을 딸린 고치심 마태복음, 간질 소년을 고침, 원래 맹인된 사람을 고침, 십팔 년 동안 귀신 들려 앓은 여인을 고침 누가복음, 뭐 그 다음에 죽은 자를 살, 살리게 하심, 이것도 누가복음, 어, 대, 대, 대제사장의 종의 귀가 칼에 의해서 떨어지자 원상대로 만드심, 이런 이제 뭐 얘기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요. 어, 이런 거는 제가 생각하기에 이제 이걸 제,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바로 이제 그 다음 구절에, 다음 부조에 이제 부처님 일대기 이십이 장면에 바로 이렇게 나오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마야 부인께서 이제 몸이 아픈 사람들한테 약초를 보시하시는 장면인데, 이제 아기가 그러니까 마야 부인이 이제 부처님이 태안에 있을 때 그 몸이 이제 굉장히 가, 가뿐하고 이제 편안해요. 그래서 어 그리고 이제 탐내고 성내고 어리석고 이런 뜨거운 근심도 없고 아무튼 탐진치도 없고 몸이 굉장히 이제 편안해요. 그래서 너무 행복하고 나쁜 꿈도 없고 이제 그래요. 그래서 아, 내가 이렇게 몸이 참 행복하구나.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도 이제 좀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어, 보시를 막 하는 거예요. 아기를, 아기를 갖고 있을 때, 애가, 아기가 태안에 있을 때, 음, 그 카필라성과 여러 마을이나 다른 나라에 있는 남자, 여자거나 사내 아이거나 계집 아이거나 간에 귀신 들린 이로 보살의 어머니를 보기만 하여도, 마야부인만, 마야부인을 보기만 하여도 모조리 나아버리고, 혹은 여러 가지 병든 중생으로서 중풍, 황달, 담장이, 장님, 귀머거리, 벙어리, 몸의 마비, 어, 치통, 연주창, 문둥병, 소갈증, 미치광이, 혹 부스럼이며 혹 갖가지 모든 병은 보살의 어머니가 손을 펴서 이마를 만져주면 저절로 사라져 없어버리며, 설령 이런 병이 있는 중생이 몸소 가서 보살의 어머니를 뵙지 못한다 하더라도 왕비가 그때 풀을 꺾어서 산가지를 만들어 내려주시면 약간 산가지를 붙잡는 그때 모든 병의 고통은 다 싹 가시어서 평상도로 회복되어 본래와 같이 되느니라. 이제 이게 방광대장엄경에 나와 있는 건데요.
실제로 저도 이런 거를 보기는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적은 뭐 있는 거죠. 이적은 항상 있는 거고, 지금 바로 이 부조 이십이 장면이 이제 마야 부인이, 그러니까 이제 이런 그 마야 부인 자체가 그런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이제 천인들이 와서 돕는 거죠. 보이지 않는 신들이 와서 막 그런 이적을 돕는 거죠. 예수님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이제 멀리 있는 사람은 이제 그 왜, 어, 도인들이나 이런 맑은 사람들이 갖고 있는 물건 이제 기운 받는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마야 부인이 뭐 아무거나 이렇게 정말 손만 대도 뭐 저기 단양 구인사에 이제 예전에 가면은 거기는 어떤 병이든지 이제 육모초, 저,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스물 몇 살 때 그 콩팥에 모세혈관이 터져가지고 뭐 세브, 한국, 서울의 세브란스 병원, 영락병원, 뭐 그다음에 나중에 이제 군대도 이제 대구통합병원 뭐 이런 데서 했는데 그때는 그런 걸 못 고쳤어요. 그런데 이제 그때 누가 그 구인사 가서 삼 일만 기도하면 된다 그래갖고 갔는데 뭐, 뭐 관세음보살만 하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만나 뵙더니 그 육모초를 먹어라. 그래서 육모초가 뭔가 이제 그래갖고 사람들한테 물어봤더니 어, 육모초, 익모초, 뭐 어머니 모자를 쓰는 그런 풀이 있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먹지를 못했는데 거기 이제 어 그때 이제 절에 가서 그 화장실이 해우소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랬더니 근심을 푸는 곳. 근데 거기 가봐서 <laughs> 보니까 이제 담배 피시는 분들이 해우초를 핀다고 거기서 이제 옹기종기 모여서 피고 있었고, 그리고 평행봉이 있었는데, 어, 평행봉 아시죠? 그래서 이제 제가 뭐 그때 스물한두 살 때니까요. 제가 거기서 저도 이제 평행봉을 하려고, 하려고 그랬더니 그 제가 평행봉 하는 뭐 저보다 나이 드신 분들이 막 평행봉을 하길래 저도 하려고 하는데 어떤 분이 야, 너는 젊은 놈이 평행봉 하는 게 왜 그러냐? 너 일로 와봐. 그러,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넌 여기 왜 왔냐? 그래서 예, 콩팥에 모세혈관이 터져갖고 왔습니다. 그랬더니 야, 임마, 그런 거는 임마 저기 가서 대구에 어디 가면 무슨 약국에 가서 그거 먹으면 나. 그래갖고 어, 그래가지고 제가 그 약을 먹었는데요. 삼 년간 병원에서 못 고치는 게 그냥 그 집 약 이틀치 먹고 났어요.
그러, 그런 적이 있어요. 그래서 뭐 익모초 먹고 낫진 않았지만 아무튼 구인사에서 이제 그런 일이 있었었는데, 그런 이제 치병, 이상한 일은 이제 정말 있죠. 어, 그런 것처럼 이제 마야 부인이 몸이 아픈 사람들에게 약초 보시하는 장면, 신하들이 이렇게 이제 약초를 나눠주는 거죠. 근데 이거는 다 이제 이게 그냥 약초가 아니라 천인들의 기운이 들어간 거죠. 뭐 이런 거 경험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 그런 장면이 이제 보로부두르 부조 이십이 장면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이제 밝혀지지 않은 이십이 장면인데, 여기도 보게 되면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지금 어떤 자타카야 뭔지 모르겠는데 이제 부부가 있고 옆에 보살이 듣고 어떤 보살이 듣고 있고, 그리고 그 여기 있는 사람들이 법문도 아니고 손에 보게 되면 뭐 무기도 들고 있는데 뭐 귀로 속닥속닥 거리기도 하고, 그런데 이제 코끼리를 타고 막 쳐들어오는 공격하는 사람도 있고, 아, 그런데 이렇게 이제 아기 부처님을 아마 밑에 누군가가 권하는 것 같아요. 어떤 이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데 이 이십이 장면도 지금 밝혀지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어 뭐 스님들도 공부하시는 분들 많으시지만 또 요즘은 재가자들도 뭐 인터넷 이 서핑, 에, 인터넷에서 이제 조-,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한번 어떤 건지 세계인들이 다 궁금해하는 거고, 또 보로부두르에 보게 되면 이제 일본 사람들이 했는 거는 좀 있지만 우리 한국 사람, 한국 사람은 보로부두르에 기여한 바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거라도 좀 한번 하면 참 좋지 않을까. 그래서 전 세계 사람들이 풀지 못하는 것을 내가 한번 풀어봐, 풀어, 풀어, 푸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뭐 그런 생각을 하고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 그냥 이걸 자기의 공에 나한테 물어보는 거죠. 이거 어디를 봐야 되니라고 공에 나한테 물으면은 이십일이나 이십이나 답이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오늘 이제 보로부드르 공부는 이렇게 부조 이십일, 이십이까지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앞으로 삼십 번까지는 이렇게 밝혀지지 않은 거니까 정말로 한번 공에 나한테 이거를 물어가지고 그러면 공에 나의 작용으로 찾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